엽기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이죠. 습지에서 자라고 정말 잡초 중에서도 생명력이 잡초, 인 본초. 소루쟁이는 예로부터 양혈지혈이라 해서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효능이 있어요. 소루쟁이의 주성분은 에모딘이라고 하는 생리활성 물질인데, 이게 이제 혈관을 확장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이 두피열의 생성을 억제하고 두피열로 인한 염증 가라앉혀주기 때문에 탈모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풀이 바로 소루쟁이입니다. 얘가 이제 쉽게 열받는 우리 현대인들의 이 두피 건강에 도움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는데, 두피의 피지 분비가 너무 많아서 세균으로 인한 염증이 다발하는데, 이게 바로 두피열을 낮춰주고 혈액에 생긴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기특한 효능이 있어서 지루성 탈모에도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두피열은 여름철에 우리가 높은 자외선, 스트레스 이런 걸 받아갖고 두피가 직간접적으로 뜨거워진다든지 식습관 안 좋지요, 불면증 많지요, 열 순환하고 배출하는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서 두피열이 유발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피열이 생기게 되면 높은 열로 인해서 모공과 머리카락을 자라게 하는 모낭세포가 손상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피부 장벽의 유수분 밸런스가 깨질 수밖에 없고 면역 기능이 약화돼서 머리카락이 잘 자라지 않는 탈모로 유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탈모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몸 전반적으로 이 탈모를 호소하시는 분들은 만성피로라든지 비염, 홍조, 건조증, 안구건조, 눈이 시리다고도 말씀을 많이 하시고, 심각할 경우에는 생리불순이나 무월경 등의 질환을 동반하는 경우를 임상에서는 많이 보고 있어요. 두피열로 인한 탈모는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일종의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등 역할을 한다라고 여러분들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방치하기에는 위험한 질환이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본초강목에 보면 이 소리쟁이의 뿌리를 양재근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양재근을 곱게 갈아가지고 피부 가려움증이라든지 습진에 이렇게 붙이게 되면 진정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기재되어 있어요. 그만큼 이 소루쟁이는 혈열을 끄고 습진으로 인한 피부병에도 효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이 소리쟁이는 왜 소리쟁이냐면 한마디로 소리나는 꼬챙이 같이 생겼다. 소리쟁이 열매를 보면 이게 꼬챙이 같은 꽃대에 꽃이 이렇게 초랑초랑초랑초랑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을 연상케 하거든요. 얘네들이 바람에 흔들리게 되면 스리스리스리 소리소리소리 소로소로소로, 너무 실감나게 <laughs> 얘기하는데 그런 이런 소리가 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서 소리쟁이, 소리쟁이다, 소루쟁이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 자랄수록 모양이 마치 미역같이 생겨갖고 육지의 미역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이거는 이제 뿌리 줄기를 약재로 쓰거든요. 에모딘이 함유되어 있고 보랏빛을 띤 굵은 줄기가 이렇게 곱게 서고 많이 자라봤자 한 60cm 정도. 청혈, 양혈, 화담, 지혜 이런 효능 기억하시기 바라고, 이 소리쟁이는 뿌리는 약으로 쓰지만 어린 잎은 나물이나 국거리로 해서 많이 드시죠. 감칠맛이 있어서 고깃국에 넣으면 맛이 일품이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약간 시금치 맛에 약간 신맛 정도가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리쟁이 뿌리는 약으로 쓰지만 열매, 씨앗은 우리가 머리 열 많이 받고 신경 많이 쓰고 하시는 분은 불면증 있고 이러잖아요. 머리 열을 내려줘야 되는데 메밀깍지처럼 베개 속으로 넣게 되면 머리를 차게 해주는 효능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한 15g 정도 달여가지고 복용하시고, 또 짓지어서 이게 붙인다든지 갈아서 즙을 발라주시는 거. 그러니까 이 소리쟁이는 섭취하는 것보다 어떻게 되면 그거를 우린 물을 피부에 직접적으로 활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소루쟁이 뿌리 우린 물이 두피에 닿게 되면 두피 염증을 안정시켜주고 두피열을 내려줘서 탈모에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렇지만 소리쟁이는 약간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드시게 되면 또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체질적으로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 식욕이 없으신 분들은 드시지 마시고요. 뿌리를 제외한 줄기 잎 기준으로 하루에 한 5g 정도 넘는 건 안 좋아요.